Some nights, this is how I wander around Jade City.
이 스킬은 에머랄드의 숨결을 다루는 능력자 페이드의 패시브 스킬입니다. 페이드가 벽을 타면 공격 방식이 원거리 공격으로 전환되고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페이드는 일 스킬을 사용하여 한 차례 이동하며 경로에 있는 적을 공중에 띄울 수 있습니다. 또한 기본 공격이 이 회 강화되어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자신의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페이드의 이 스킬은 벽을 타는 핵심 스킬로 시전 시 근처 벽으로 여러 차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삼 스킬은 참살 효과가 있는 스킬로 시전 시 주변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표식을 남깁니다. 스킬을 재시전하면 적을 네 차례 공격하고 자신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적의 체력이 낮을 경우 네 번째 공격 시 적을 참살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킬을 벽에서 사용하면 벽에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 콤보는 페이드의 주력 콤보입니다. 먼저 이 스킬로 벽을 올라타 원거리 기본 공격으로 적을 견제합니다. 적이 도망가면 이 스킬로 벽을 넘나들며 원거리 공격을 가합니다. 적에게 충분한 피해를 입힌 후에는 삼 스킬로 벽에서 내려오며 표식을 남깁니다. 이어서 일 스킬과 강화된 기본 공격으로 피해를 입히다가 적이 빈사 상태에 이르면 궁극기 이 단계로 마무리합니다. 이 콤보는 벽을 이용해 원거리 공격을 가하고 다시 이 스킬로 벽과 벽을 넘나들며 삼 스킬 일 단계와 일 스킬 이 회 이동기로 적을 추격하는 콤보입니다. 이때 적의 체력이 낮을수록 궁극기 이 단계의 참살 확률이 높아집니다. 매치 시작 시 일 스킬을 먼저 배우면 정글을 빠르게 돌 수 있습니다. 이후 이 레벨의 벽타기를 활용하면 jungling 효율이 상승합니다. 사 레벨의 궁극기가 해제되면 페이드의 생존력과 처치 능력이 강화됩니다. 이때부터는 이 스킬 벽타기로 빠르게 이동하며 아군을 지원하고 다른 공격로에 유리한 흐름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페이드는 체력이 약해 한타시 벽 위에서 민첩하게 움직이며 아군과 함께 적을 공격해야 합니다. 이후 적의 이동기가 빠지면 궁극기를 시전해 적에게 표식을 남기고 마무리합니다. 이때 만일 적이 추격하더라도 이 스킬 벽타기를 통해 재빠르게 도망갈 수 있습니다.
매치 초반, 페이드는 성장에 주력해야 합니다. 이 스킬 벽타기의 기동성을 살려 라인을 빠르게 정리하고 아군을 지원해 유리한 흐름을 조성합니다. 매치 중반, 장비가 갖춰지면 페이드의 원거리 공격 능력이 강화됩니다. 이때도 벽을 타고 민첩하게 움직이며 아군과 함께 적을 공격해야 합니다. 적의 체력이 얼마 남지 않으면 빠르게 접근해 마무리합니다.
Living up to people's expectations is such a pain. It's much better to throw all of that aside and be free.